이렇게 사료 그릇을 나무 쪽으로 돌리고 나서부터 사료가 많이 남아있으니까 허스키 보이스 털복숭이를 얼굴을 볼 수가 없네요. 사료가 남아있으니 먹고 가버렸나 봐요. 여기도 이렇게 입구를, 입구를 나무 쪽으로 돌려놓았더니 사료가 살아있습니다. 사료가 살아있어요. 그래서 고양이들이 기다리질 않네요. 추우니까 먹고 가버렸나 봐요. 이게 누구세요? 깜짝 놀랐네. 호빵아. 호빵이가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어? 호빵이 밥 먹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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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리야, 너 어디서 달려와? 어? 어머나 세상에. 너 색다른 곳에서 온다? 어이구 우리 규리. 어이구 우리 규리 아닌 줄 알았네. 어디 있다 왔어 우리 규리? 어, 애교 애교 애교. 밥 먹자 리치 규리. 맛나게 먹자 규리. 리치 맛나게 먹자. 그렇게 맛있어? 새로운 고양이. 어쩜 이렇게 새로운 고양이가 계속 나타나냐. 넌 어디서 왔어, 아가? 응? 너 어디서 왔어? 아가. 어, 어쩜 이렇게 계속 나타날까? 아직도 너무 어리다. 아가, 어찌 이렇게 이뻐? 응.